올리브 오일을 살짝 이렇게 뿌려줘요.
올리브 오일.
아, 올리브오일.
여러 나라가 있지만 전 스페인 걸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요.
자연스러운 단맛에 소금. 이렇게 한 꼬집 한번 둘러서.
스페인 오일에 신한 소금에. 야.
그러면 후추도
소금 후추. 뭐 이렇게 하면 다 모든 게 맛있죠.
후추는 흑후추인데
흑후추.
후추, 후추. 저 후추 사랑해요.
이렇게 까매요.
후추.
캄보디아에서 나오는 캄포 후추라는 걸 쓰고 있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캄보디아요?
캄보디아.
이제 국제적으로 갑니다.
오.
캄보디아 캄포 후추는 저 진짜 향이 너무 진해요. 저걸 쓰시면 다른 거 못 써요.
이야.
고급스러운 그 수프에서 나는 향이 나. 향이 좋아요, 후추가.
아, 그래.
와.
소금, 후추. 그리고 하나 더. 요거는 뭐 저는 좋아하는데
뭐야, 백 퍼센트야. 뭐가 백 퍼센트야?
<laughs>
한 스푼.
뭐죠?
이건 어디 것?
화이트 발사믹 식초.
식초예요.
발사믹 식초죠. 아.
아, 화이트 발사믹.
보통은 발사믹이 보통은 끈적끈적해서 또 이게 향이 강해요. 근데 화이트 발사믹은 신선하고 풍미도 올려주고 과일을 더 맛있게 해요.
과일이랑 먹으면 화이트 발사믹이 맛있어요.
이걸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만.
끝!
우와.
끝이에요. 근데 굉장히 풍미가 맛없는 과일은 올리브를 뿌려주세요.
맛있겠는데요, 근데?
어, 맛있겠다.
어, 간단하다.
맛있어져요, 과일이.
와.
이렇게 먹어야지. 참 풍미가 좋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저는 소금, 후추, 올리브유, 화이트 발사믹. 이 네 개면 맛없는 과일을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